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구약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 가운데 활동하고 있었듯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 선생, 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는 것입니다. 이단이란 말은 기독교 용어로 끝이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처음부터 다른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시작하지만 끝에 가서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을 피로 사신 주님을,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면 다른 길이 있겠습니까? 멸망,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것 뿐입니다. 이러한 거짓 선생들로 인하여 따르는 폐해가 실로 대단합니다. 오늘 2절 3절 말씀입니다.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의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들의 삶의 특징은 호색과 탐심입니다. 호색이라는 것은 성적인 부도덕함을 의미하기도 하고 삶의 부도덕함 전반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여러 사람이 이 거짓 선생의 그릇 행하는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가 욕을 먹게 되고 교회가 비방을 받고 예수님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는 수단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지어낸 말을 그럴듯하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인해 교회는 몸살을 앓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와 같은 거짓 선생들의 결말에 대하여 단호하게 심판이요 멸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오늘 성경은 성경 속의 이야기를 들어 세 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아멘. 천사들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아멘. 천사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입니까? 그런데 자신의 지위를 지키지 않고 그 처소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교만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지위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또한 주님을 섬기는 교회요 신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셔서 구속하여 주셨고 하나님께 드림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받은 우리입니다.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시고 자신의 지위를 잘 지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는 귀한 우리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구인지 결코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웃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을 보시고 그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홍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때 오직 의를 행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습니다. 노아가 전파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의를 전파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고 전했을 것입니다. 방주에 올라타라고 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노아에게 있었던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위로가 되는 것은 그 일곱 식구들이 다 보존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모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전파하는 우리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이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세상을 향한 사랑을 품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아멘. 소돔과 고모라는 너무나 극한 성적인 타락과 동성애가 만연된 문화 성읍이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보면 얼마나 성적으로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오는지를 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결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울이 되게 하셨습니다. 육체를 따라가게 되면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게 됨을 거울 보듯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거짓과 음란함에서 돌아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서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에 대해 오늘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입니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롯의 그 의로운 심령에 상함이 있었습니다. 그 문화 속에서 롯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인해 그 심령이 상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넓게 보고 넓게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물들어가고 거기에 취해 사는 마음이 아니라 롯이 품었던 그 괴로움이 우리 안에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타까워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건짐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거짓 선생들이 있을 것인데 그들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호색하고 탐욕의 말을 하는 그들을 경계하고 그들을 따르지 마시고 그들에게서 돌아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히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오늘도 방주로 나오고 방주 안에 거하는 삶이 되시길 바라고, 복음을 전파하되 부끄러움 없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을 바라보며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호색과 탐욕으로 물들어가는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오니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 방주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게 하셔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힘입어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으로 복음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